안녕하십니까. 포토샵 기초 강의를 맡은 강사 김영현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해보실 거는 처음에는 그냥 여러분은 편하게 들어주시고 제가 열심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새 캔버스를 열 거예요. 새 캔버스를 여실 때는 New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새 캔버스 열기를 하시면 이 위에는 우리 스케치북의 이름을 정하는 곳이 있었고요. 한 칸 밑에 보시면 스케치북의 사이즈를 정하는 게 있었는데 좀 특별했던 게 센티미터나 인치 이게 아니라 픽셀의 단위로 설정해 줬어요. 그리고 Resolution, 스케치북의 해상도를 설정하는 칸이 있었고 마지막 컬러 모드는 알지비 컬러라고 해서 선택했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기본이 튼튼한 포토샵 기초 강의에서 알아가는 잠깐 디자인 상식입니다. 방금 전에 봤던 내용 중에 픽셀 기억나시죠? 픽셀은 이미지의 최소 단위를 이야기합니다. 포토샵에서 새 캔버스를 열었을 때 이 부분이에요. 이게 픽셀이 보였죠? 짠! 달콤한 딸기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이 사진의 안에 픽셀들이 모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리 눈에는 픽셀이 작아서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천육백 배를 확대해 봤습니다. 이렇게 딸기의 사진 안에 촘촘촘촘촘촘촘촘촘촘촘촘하게 네모 계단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 이 한 칸이 일 픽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전에 예를 들면 이 가로가 천육백 픽셀이었으면 이 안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점이 천육백 개가 들어가 있고 요 세로는 천이백 개, 점이 콕콕콕콕콕콕 찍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픽셀이 많으면 많을수록 아무래도 사진의 선명도가 높겠죠. 그 다음 나오는 거는 resolution이라고 해서 이미지의 선명한 정도를 얘기하는데요. 이 밑에 자리에 있었던 내용이에요. 우리는 해상도를 칠십이로 설정했는데요. 어떤 개념이냐면요. 해상도의 단위는 디피아이라고 해서 pixel per inch라고도 하고요. dots per inch라고도 해요. 이게 일 인치라는 전제하에 오 픽셀 per inch는 일 인치 안에 다섯 개의 픽셀이 콕콕콕콕 찍히는 걸 얘기해요. 이거는 기본 세팅으로 외우시면 돼요. 웹용은 칠십이 디피아이, 일 인치 안에 이렇게 세밀하게 칠십이 개의 픽셀이 찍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인쇄용은 기본으로 백오십에서 삼백 디피아이를 설정합니다. 디피아이가 높으면 높을수록 해상도도 높아지지만 아무래도 용량이 커지기 때문에 웹용으로는 칠십이가 충분해요. 혹시나 내가 다음에 인쇄용으로 하실 때는 해상도를 높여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컬러 모드가 있습니다. 짠! 요 밑에 제가 맨 처음 말씀드렸을 때 그냥 알지비 모드만 선택하면 됩니다 하고 말씀드렸는데요. 물감을 섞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색상을 만들듯이요. 포토샵이랑 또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여러 가지 색상을 혼합해서 색깔을 만들어요. 이 색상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알지비 모드랑 씨엠와이케이 모드가 있습니다. 한 번씩은 들어보셨죠? 알지비 모드는 빛의 삼원색으로 빨간색, 녹색, 파란색 이 세 가지 색깔이 합쳐진 거고요. 씨엠와이케이 모드는 우리 프린트 잉크 사실 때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잉크의 사원색으로 합쳐지면 합쳐질수록 까만색이 되고요. cyan이라고 해서 밝은 파란색, 마젠타는 심홍색, 옐로우 노란색, 블랙 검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웹용으로 사용할 때는 기본적으로 알지비 모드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인쇄 작업을 하실 때는 씨엠와이케이 모드로 설정하셔야 됩니다. 이제 새 캔버스를 열 때 아하 그거 하고 넘어갈 수 있겠죠. 제가 꼼꼼하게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거 가지고 숙제만 하실 거 아니잖아요. 네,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분들이 듣고 계신다고 믿고 이후에 인쇄물 작업을 하실 때는 아, 이렇게 설정을 다르게 할 수 있구나 하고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